처음에 할 때는 얘를 x, y라고 두고, 자, 여기서 거리의 비가 삼, 이의 점에 대해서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에이피의 길이 대 비피의 길이의 비가 삼 대 이다. 삼 비피의 길이가 이 에이피의 길이와 같다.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따라서 얘가 삼 루트, 그 다음에 좀 빨리 하게 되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제곱이 이 루트 이렇게 돼서, 자, 얘가 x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제곱, 그 다음에 얘가 양변에 이제 제곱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이때 제곱을 할 때 얘는 두 개로 나눠서 생각해서 들어갔었지.
예.
그럼 거의 걸린 겁니다. 구 가로 열고 x 빼기 삼에 대한 제곱 플러스 삼 와이 제곱이, 아, 구의 제곱이, 자, 얘가 사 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 와이 제곱인데, 그럼 여기서 좀 계산 힘들다고 하니까 하나 알려주자면, 넘기면, 자, 얘는 결국 이, 이거 조금 봤을 때 삼 엑스 마이너스 구의 제곱이라 얘기할 수 있어. 얘가 어차피 삼의 제곱이니까 제곱으로 묶어내자. 삼 엑스 마이너스 구. 그럼 얘는 뭘로 얘기할 수 있냐면 이 엑스 플러스 사라고 얘기할 수 있어. 제곱. 그 둘이 빼자. 다시 그것은 같다. 아, 이거 좀 넘겨주자. 다시 y까지 넘겨주면 구는 삼 와이에 대한 제곱 빼기 사 와이 제곱이 넘어올 때 얘가 이 와이의 제곱. 왜 자꾸 제곱을 만들려고 하냐면 제곱 제곱 차 합차 둘이 더하게 됐을 때 오 엑스 마이너스 오, 둘의 차라는 건 엑스 마이너스 십사 더하기 얘 둘의 합은 오 와이, 차는 그냥 y, 제곱은 이꼴 영. 자, 그럼 얘 풀어주면 오, 어, 어, 얘가 그 다음에 이제 나오게 되면 얘가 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십오 마이너스 칠십 엑스 플러스 육십오. 다시 얘가 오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사십구 마이너스 사십구 나가면서 마이너스 이백사십오 플러스 육십오 플러스 오 와이 제곱이 영이다. 자, 오 가로 열고 x 빼기 칠에 대한 제곱 더하기 오 와이 제곱이, 이거 정리하면 넘어갔을 때 백팔십 나와. 오로 나누면 x의 제, x 마이너스 칠의 제곱 더하기 y 제곱이 삼십육. 아, 진짜 기네. 자, 그러니까 얘가 어떤 점이냐면 이렇게 점이 있을 때 얘가 원을 그리게 되면 얘 중심이 칠, 영의 점이 찍히게 될 거고 반지름이 육인 원이 나온다가 되거든. 그럼 반지름이 육인 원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일, 얘가 십삼 이렇게 얘기하면 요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 근데 A라는 점이 마이너스 이, 영이라고 했어. 여기 있을 거고 B라는 것이 삼, 영이라고 했거든. 삼, 영이라는 것은 얘가 아까 일이었기 때문에 여기 삼이라는 거 여기 있는 게 B야.
얘가 A고 얘가 B고 그리고 원위에 P점이 있어. 근데 여기 삼각형 최대잖아. 아, 여기서 A와 B를 밑변으로 둘 거야. 그럼 높이가 얘가 높이가 되면 되겠는데 언제 제일 높겠냐라는 거야. 반지름일 때. 반지름이 아까 육이라고 얘기했는데. 오케이. 그럼 A와 B 사이의 거리는 얼마냐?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아까 삼이었거든? 오. 그렇지. 따라서 얘는 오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라. 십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십오인데 이렇게 나오게.